안녕하세요. 스트롱스피릿의 헨리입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제 헬스장 다든지꽤 됐죠? 이제 3주차 돼가고 있고 그래서 운동을 안할 수는 없으니까 집에서 영상을 좀 촬영해 보려고 해요. 개인 운동을 어, 운동 교육 영상은 아니고 교육 영상을 사실 이 동영상 촬영 전에 찍었었는데 그 제가 강아지 두 마리 키우는데 방해가 너무 심해가지고 예. 말미에 엔지영상좀 올리긴 할 건데 아 어, 올해 초부터 이제 코로나가, 사실 이제 19년도부터 나온 거긴 한데, 올해 초부터 이제 코로나가 저희 나라에 유행하기 시작하면서, 예, 헬스 관장님들 같은 경우도 한 6개월가량 문을 닫아왔었고, 저도 한6개서한 8개월가량은 이제 무급으로 휴직을 강제적으로 하다 보니까, 좀 많이 힘든 실정이에요. 예, 그래서, 물론, 이제, 체육시설업 뿐만이 아니라 모든 자영업자분들이 다 그렇겠죠. 지금 이제, 금전이 없어서 폐업조차도 못하고 있고, 대출로 하여금 이제, 고정지출비, 월세, 그 외에 이제, 건물 관리비라든지, 음, 직원 임금, 이런 거를 주는 실정인데, 아, 체육시설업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저희가 올해 초 2월부터 조금 이제 붐비기 시작했을 때부터, 그때부터 방역기기는 물론이고 손소독제 비치라든지 아니면 이제 마스크 착용에 대한 권고 명부 작성 이런 걸잘 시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고위험 시설군이라는 낙인이 찍히면서 문을 좀 오래 닫게 됐죠 이 와중에도 2.5단계까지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술집 같은 경우에는 마스크도 내리고 안주거리 하나를 이제 나눠 먹는다든지 술잔을 돌려 마신다든지 아그외 이제 뭐 술도 취하고 하면은 이제 비말 튀겨 가면서 이제 언성 높게 떠들기도 할 거고 그런 상황도 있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봤던 영상 중에 하나는 이제 스키장인데 스키장도 마찬가지로 거리 두기는 전혀 이제 실현되지 않은 상태에서 줄 길게 서 있고 놀러 갈 사람들은 이 난장판에도 놀러 가는구나 생각이 드니까 좀. 저희가 잘 지켜봐 수용 없구나 생각도 많이 들더라고요. 아, 일단 제가 편의점 갔다 와서 이제 촬영하는 거기 때문에 마스크를 쓰긴 썼었는데 운동 간에도 마스크를 좀 착용을 하려고 해요. 뭐 집이라서 개인 집이라서 마스크 착용의 의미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은 음, 저희 조금 다 경각심 좀 갖자는 의미에서 마스크 착용하고 운동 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주변에도 이제 관장님들도 계시고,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운영하시는 PT샵이 있는 대표님들도 계시겠지만은, 다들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이게 1호점 뿐만 아니라 2호점, 3호점 내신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이제, 제가 주로 가는 뭐 사이트들 있어요, 이제. 여러 사이트들 있는데, 거기 뭐, 헬관모, 뭐 헬스 관장님들 모임 사이트라든지, 아니면 이제 다음 카페 스포드림, 뭐, 네이버에 이런저런 카페들, 어떤 커뮤니티들 다 들여다 다니다 보면은 기구 매물들도 이제 하나씩 올라오더라고요. 이게 폐업을 못 하니까 이제 기구가 제일 수요가 없는 것들을 하나씩 팔아서 어떻게든 버티자는 심정으로 내놓으신 것도 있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힘들다고 찡찡대봐야 사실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저희가 다 같이 잘 지켜야 돼요. 뭐. 지금 뭐 2단계, 2.5단계부터 저희만 뭐 문단이 뭐니 해가지고 억울한 건 전혀 없습니다. 나라에서 그렇게 하겠다는데 억울한 건 전혀 없고, 오히려 예다 같이 지키자는 이 와중에 안 지키시는 분들 조금만 이제 각성하셔서 이제 본인만 걸리는 거뭐 사실은 별로 신경 안 씁니다. 본인에게만 그냥 피해가 간 거니까, 근데 그게 자기 가족들, 우리 직장 동료들, 주변 지인들, 친구들 이제 옮기고 이제 씻어할수 없는 그런 폐 질환이라든지 건강 악화, 뭐 이것저것들 다안 좋게 번질 수 있으니까 네, 그런 부분에선 조금 더 신경 써서 이제 저희 마스크 착용하고 거리 좀 두고 그렇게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운동 한번 시작 한번 해볼게요. Told myself to push and never stop I've been stressed out Watching both these hands around the clock With my eyes wide Trying to get the panorama shot Whole world getting blurry to me Answers getting lost So I watch my back and keep it moving to the front And remember that the world's yours Do it how you want You've been waiting here for too long Think it's time for you to move on Realize that there's real lives And these real times will so be strong I've been all my life And it was right before my Watching all this time All this motivation, but it's hard to have the patience. Have the patience. Watching time fly, fly by, by might be the hardest thing I have to do in life. Fly, fly, fly. Frustrated that I ain't where I want to be yet, yeah. but I know that I'm gonna make it if I chase that check. Yes, cause I done seen the time go by for too many years now when the stars were aligned. Cause I done seen the time go by, yeah, I done seen the time go by. i all my life, and it was right before all this time